쏘아. 오늘은 저희가 합정동에 어디죠? 미슐랭, 그렇죠?
이천십구 미슐랭
이천십구 미슐랭 맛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어떤 음식이었죠?
우동입니다.
우동이죠.
우동.
그래서 우동집 같은 경우는 사실 면이랑 국물이랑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동이랑 면이랑 얼마나 맛있게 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먹어보고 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부부는 합정에 맛집이 많이 있어서 자주 오는 편인데요. 얼마 전에 검색하던 중에 합정에 미슐랭 원스타를 받은 매장이 있어 바로 찾아갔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메뉴는 바로 우동입니다.
우동 매장에서 원스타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맛이 얼마나 특별할지 상상이 잘 안 가더라고요. 라면의 경우 일본 현지에서 한국으로 넘어온 분들이 만드는 맛집을 갔을 때도 이보다 맛있을 수 없다라는 느낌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미슐랭에 등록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즐겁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매장을 찾아갔습니다.
매장 이름은 교다이야입니다. 맛집은 언제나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가거나 식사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가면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기다리지 않고 바로 슉 들어갔습니다.
어떤 면류의 음식이든 비슷하지만 우동의 경우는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면의 제조법, 탄력성, 식감을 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실제로 수타로 제면하는 뭐 과정을 보실 수 있는데요. 보는 재미 또한 쏠쏠합니다.
첫 번째 메뉴는 덴뿌라 우동 세트입니다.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다는 우동 세트로 가장 기본에 해당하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동의 경우 튀김가루를 원하는 만큼 샤샤샥 뿌려가지고 먹게 되면 가루에 있던 기름이 빠져나와 국물이 좀 더 느끼한 듯 진득한 맛을 느낄 수 있으니 취향에 맞는 만큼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동이라는 음식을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동은 국물과 면이 너무 따로 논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교다이야 우동은 그런 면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튀김가루에 스며든 국물이 면에 잘 엉겨붙어서 입에 들어가는 순간에 면만 따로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고 국물의 간이 면에 같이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져서 국물과 면이 헛도는 느낌을 들지 않게 만든 것이 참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란 거는 튀김 구성이었는데요. 만 삼천 원이라는 우동 세트 구성에 단호박, 고구마, 당근, 깻잎, 작은 새우까지 함께 나오고 또 마지막 입가심을 할 수 있도록 매실 음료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동 한 그릇에 만 삼천 원이라는 구성이 저렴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그 외 구성을 다 같이 본다면 오히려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메뉴는 자루 붓카케 우동 정식입니다. 개인적으로 우동을 국물에 담가 먹는 것보다 소스에 담가 먹는 판모밀 형식의 방식을 좋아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우동의 면을 먹게 된다면 면 고유의 맛과 소스에 담가 먹는 달달 짭조름한 맛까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취향 저격이거든요. 일단 소스에 원하는 만큼의 와사비 소스를 마늘과 함께 휘휘 저어줍니다. 그리고 먹고 싶은 양만큼 신나게 넣어서 입에 넣어주면 정말 끝나는데요.
쫀쫀한 면과 단짠 소스의 조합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자, 이제 쏘하부부의 한 줄평 시간!
이제
맛, 가성비, 매장 매력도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했던 건 맛이었는데요. 어떤 맛을 느낄 수 있기에 미슐랭 원스타를 받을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찾아갔던 게 사실입니다. 맛은 맛있는데 미슐랭 맛집이라고 하기에는 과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들 미슐랭 맛집이라고 한다면 기존의 다양한 방송사에서 나왔던 맛집들과 달리 새로운 맛이나 월등하게 격이 높은 맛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국물, 면, 튀김까지 맛있는 건 맞는데요. 하지만 미슐랭 맛집이라는 말을 쓰기에는 조금 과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며 삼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단품을 먹는 것보다 세트 구성을 먹었을 때 튀김과 디저트까지 같이 나온다는 구성면에서도 매우 흡족했고요. 보통 세트라고 말하면 면에서는 작은 돈가스나 아니면 고로케 정도가 나와서 살짝 기름진 맛을 국물로 씻어내리는 듯한 느낌의 조합을 갖고 있는데요. 교다야의 세트에는 튀김의 구성과 디저트까지 신경 쓰는 섬세함, 이런 점에서는 가성비는 사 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다이야를 어떤 매력도를 기준으로 바라봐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요. 저희가 생각한 건 미슐랭 맛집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가, 우동임에도 불구하고 사십 분가량의 웨이팅을 감내하며 미슐랭 우동이라는 음식을 먹을 가치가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기준으로 잡아봤습니다. 매장의 매력도는 삼 점 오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쏘하부부의 한 줄평 점수는 삼 점 칠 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했던 맛, 하지만 미슐랭 맛집이라는 기대를 만족시키지는 못했던 곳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유유.
여기까지 쏘하부부였고요. 앞으로도 맛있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